왜 이렇게 걱정을 시켜?
회사에 끼친 손해가 얼마인지 알아? 강태풍이 잡을 깜냥이나 되냐? 깜냥이나 돼?
수출할 거예요. 태국이요. 웃을 때는 더 예뻐. 나 오주임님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말 쉽게 풀리지 않는 태풍이의 수출길. 사실 아이엠에프 때문이라기보다 표박호 부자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런 악한 짓에는 항상 끝이 있죠. 예고편에 보니 표박호가 양아치 짓하는 아들에 대한 현타를 제대로 느끼는데요. 금전적 손실을 통해서 말이죠. 그리고 태풍이는 드디어 첫 사업에 성공하고 이제 돈 버는 재미를 맛보는 데 이어 곧 두 번째 사업 아이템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꾸려진 태국 원정대, 왜 태국으로 갔는지 예고편을 자세히 보고 분석해서 미리 보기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준비된 상사맨 오미선 주임과 달리 태풍이의 즉흥적이고 감성적인 결정과 기치는 오주임을 불안하게 했었는데요. 드디어 그 감각이 결실을 이루네요. 지난화까지는 표현준의 방해로 안전한 수출을 목전에서 좌절당하고 말았는데요. 이번에도 눈썰미 좋고 상상력 좋은 태풍이의 감이 해결책을 만들어냅니다. 해운사들을 통한 길이 막히자 멕시코까지 물류를 보내기 위해 원양어선을 try하다가 끝난 이번 화에 이어 태풍이의 끈질긴 집념이 일을 해낸 것이죠. 이태리 원단이 왔을 때도 보관할 창고가 없어서 하역장 주차장에다 풀고는 아무도 못 가져가며 원단 끌어안고 앉은 자리에서 밤샘했던 깡, 그 집념을 그대로 보여준 듯합니다. 그래서 소금을 맞아가며 원양어선 선장님들을 죄다 만나고 왔을 법합니다. 오미선도 밤새 나타나지 않는 태풍이를 걱정했던 것 같은데요. 예고편의 첫 장면이 정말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반갑네요.
왜 이렇게 걱정을 시켜요, 진짜.
더 이상 사기당하지 말고 성사되었길 바라는 마음이 절로 생깁니다. 게다가 보라색 가죽 슈트를 입고 사채업자 류이규 앞에 돈가방을 풀어던지는 태풍이의 모습 정말 대박 멋있고 말이죠. 암튼 이렇게 안전한 수출을 완성해서 슈박도 살리고 사채업자도 일억을 손에 쥐었지만 한 푼도 못 벌고 오히려 손해를 본 사람은 표상선의 표박호입니다. 삼천만 원의 컨테이너를 가득 채울 안전화 칠천 컬레를 기대했는데 표현준이 태풍이 눈알이 탐이 나서 빈손으로 돌아왔죠. 표현준은 사업이 아니라 양아치 짓으로 태풍이를 방해하면 안전화를 다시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양아치 짓에 다혈질적인 표현준에게 사업을 맡긴다는 것은 시한폭탄을 방치하는 것과 같은데요.
표박호는 이제 그 시한폭탄을 하나씩 맞이하게 되었죠. 그리고 강태풍을 상대할 깜냥이 안 된다고 야단을 칩니다. 정말 아들이라서 몰랐던 걸까 싶네요. 이제 상사맨으로서 실력을 검증받은 태풍이가 어쩌면 자신보다 더 높이 날아오르리란 말이 사실이 될까 두려워하는 표박호는 직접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확실하게 밟아버리려고 아주 무거운 계획을 짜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태풍이에게 시련으로 배움을 준 사람이 표박호라. 그의 노림수에 어느 정도 면역이 생긴 태풍이는 그때마다 좌절하지 않고 표박호도 생각지 못한 기치로 이겨낼 수 있다는 큰 믿음은 생기지 않았나 합니다. 사실 그거면 충분하죠. 이제 사업을 성사시킨 쾌감을 맛본 태풍이는 두 번째 아이템을 선정했는데요. 바로 헬멧입니다.
뭐 하세요? 아, 이걸 좀 팔아보고 싶어서요. 수출할 거예요. 태국이요.
그리고 그 헬멧은 슈박 안전화 같이 정말 튼튼하고 질 좋은 제품이었죠. 이번에도 Made in Korea를 달고 어디에든 내놓아도 되겠다 싶은 감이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보와 물류를 하는 과정에서 표박호의 방해 공작이 올 수도 있으니 이번엔 과감히 직접 시장을 개척하러 갑니다. 직접 원정을 가기로 한 거죠. 바로 태국으로 말이죠. 태풍이가 태국을 겨냥한 이유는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에 태국 방콕에서 열렸던 제십삼 회 방콕 아시안게임 야구대회가 준 영향이 큰 것 같아 보입니다. 기사는 바로 박찬호를 비롯한 국가대표 야구팀, 이른바 일기 드림팀이 구성된 것을 보여주는데요. 십이월에 치러진 대회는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체제 하에서 온 국민이 실의에 빠져 있을 때 박찬호 선수를 비롯한 메이저리거와 프로 최고의 선수들로 구성된 드림팀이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십삼 대 일로 콜드게임 승리를 거두고 금메달을 획득했죠. 이 사건으로 전 세계 한국인의 저력과 극복 의지를 보여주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음을 알리는 최고의 홍보 효과였죠. 물론 태풍이가 이 기사를 들고 있는 건 그해 봄쯤이니 아직 결과가 없던 때이지만 눈길이 태국으로 쏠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태국, 특히 수도인 방콕은 오토바이가 주요 교통수단인 나라잖아요. 인구당 오토바이 보유 대수가 매우 높으며 동남아시아에서 인도네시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오토바이 시장 중 하나죠. 압도적인 수요가 이미 존재한다는 점에서 더없이 좋은 시장입니다. 그리고 조사를 해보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은 개발도상국들이 교통안전 규제를 강화하기 시작하던 시기였네요.
그래서 헬멧 착용 의무화가 법적으로 엄격해지고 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때, 또 한국이 아이엠에프를 겪었어도 한국산 제품은 동남아 시장에서 일본산 다음으로 품질과 디자인이 우수하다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저가의 중국산보다 높은 품질의 헬멧을 찾는 소비자층을 공략하면 성공할 것이라고 봐지는데요. 그래서 원정단으로 합류시킨 사람은 바로 노마진 과장.
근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오미선 씨가 영업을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오주임님이 태풍상사의 상사맨인데?
지난번에 표박호와 원단 계약서를 수정해서 뒷거래하는 작전에 투입했을 때 말보다 진한 애정이 느껴졌었는데요. 해외 원정 경험도 있고 마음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원정대에 합류를 시킵니다. 그러나 오주임의 승진에 대해선 의아해하는데요. 이번 기회에 오주임의 상사맨다운 실력에 놀라서 오주임을 대하는 자세가 좀 바뀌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태풍이가 태국에 가려는 이유는 반가운 얼굴이 있기 때문인데요. 예고편 영상을 잘 보면 태풍아라고 부르는 모습입니다. 태국에서 현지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지인인 듯한데요. 강 사장의 초상 때도 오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에 더 반가워하는 것 아닐까요? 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한국인인 것 같은데 이 삼촌의 도움으로 판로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합니다.
웃을 때는 더 예뻐. 나 오주임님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장 드레스를 입고 저녁 식사나 행사에 갑니다. 너무 이쁜 오미선을 바라보는 태풍이의 눈빛이 달라 보이는데요. 오미선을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장면이에요. 이제 태국 원정대로 이일저일 다 겪으면서 이들의 사랑은 깊게 다져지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출퇴근 시간은 그야말로 데이트 시간. 더 러블리한 장면이 기대됩니다. 이제 야심차게 두 번째 사업 아이템을 잡은 태풍이가 태국까지 갔으니 시원하게 사업을 성사시키고 표박호는 얼씬도 못할 정도로 성장하길 기대해 보는데요. 이십칠 년 전의 기억을 재미와 희망으로 떠올리게 해주는 태풍상사. 다음 화에선 또 성공해서 바닥을 치고 날아오르길 기대합니다. 다음 칠 화 본방 재밌게 시청하시고 저와 미리 보기로 또 만나실 거죠? 구독, 좋아요로 태풍이도 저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라마는 디드랍과 함께.